아침에는 뽀송했다가 저녁만 되면 칙칙해 보이는 피부. 심하면 인상까지 어두워 보이기도 하는데요. 도대체 칙칙한 피부의 원인은 무엇이고 어떻게 해결하면 될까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칙칙한 피부의 원인을 알고 해결 방법까지 알게 되실 거예요. 진실과 마주하고 싶지 않은 분들은 지금 뒤로 가기를 눌러주세요. 칙칙한 피부의 원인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첫째, 불규칙한 색소의 활성화, 즉 기미가 군데군데 모여 있어서 얼굴을 전체적으로 칙칙해 보이게 만들거든요. 기미는 유전적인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출산 후의 호르몬 변화나 자외선 노출로 심해져요. 피부가 자외선에 노출되면 멜라닌을 자극하는 호르몬이 나오고 멜라닌의 양이 증가하는데 흑갈색을 띠는 멜라닌 색소의 숫자가 많을수록 피부는 더욱 칙칙해 보여요. 둘째, 노화와 스트레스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피부의 진피층은 얇아지고 표피는 거칠게 두꺼워지는데 이로 인해서 피부 표면이 고르지 못하고 울퉁불퉁하게 보여요. 울퉁불퉁한 표면에 빛이 난반사되면서 얼굴이 칙칙해 보이죠. 또한 스트레스로 인해 피로가 누적되는 경우 소화기관에 영향을 주어 피부가 누렇게 떠서 칙칙해 보이기도 합니다. 셋째, 피부 트러블과 주름입니다. 주름이 생기는 건 사실 어쩔 수 없죠. 그런데 주름이 생기면 그림자가 지면서 피부가 칙칙해 보이기도 하고요. 피부 트러블이 많이 나는 민감성 피부의 경우에는 혈관의 탄력성이 떨어져 혈관성 기미가 생겨요. 이로 인해 피부가 더욱 칙칙해 보이게 됩니다. 그럼 칙칙한 피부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발라서 기미가 생기지 않도록 관리를 해주세요. 이미 생긴 기미는 없어질 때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아예 생기지 않도록 관리하는 게 중요해요. 이미 기미 잡티가 생겼다면 레티놀 크림이나 비타민 크림을 발라 옅어지게 관리하면 좋습니다. 두 번째로 피부 표면이 고르지 못해 칙칙해 보일 때는 무리하게 각질 제거를 하기보다는 보습을 통해 들뜬 각질이 차분하게 가라앉도록 관리해줍니다. 특히 사우나나 냉온탕을 반복해서 들어가는 건 혈관이 확장돼서 홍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피해주시는 게 좋고요. 약산성 세안제를 통한 자극 없는 세안과 충분한 보습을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주름과 트러블이 있다면 충분한 숙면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수면 부족은 다크서클뿐만 아니라 주름, 여드름까지 유발할 수 있어요. 따라서 규칙적인 생활 패턴과 일상에서의 수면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다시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